이천이십육 년 부동산 시장이 요동칩니다. 한국건설산업연구원이 발표한 최신 전망. 전세가가 사 퍼센트 오른다는 경고입니다. 왜 이런 일이 생길까요? 이유는 단 하나. 공급 절벽. 지난 삼 년간 아파트 착공이 급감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부터는 입주 공백기가 본격화됩니다. 공급은 줄고 수요는 그대로. 전세 물량은 빠르게 사라지고 있습니다. 한국건설산업연구원은 이천이십육 년 전국 전세가가 마이너스 사 퍼센트, 수도권 매매가는 이 퍼센트 오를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서울 경기 중심의 전세난이 다시 시작된다는 뜻이죠. 전세가 오르면 결국 매매 수요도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이천이십육 년은 공급 절벽이 현실이 되는 해. 준비된 사람만이 다음 상승장의 기회를 잡습니다. 데이터를 보고 움직이세요. 지금부터가 진짜 시작입니다.